자, 이백삼십삼 페이지 이제 유리함수의 부정적, 아이고 미안, 유리함수 <laughs> 미안, 미안해. 이백삼십일 페이지 <laughs> 삼각함수 치환적분. 자, 가보겠습니다. 이백삼십일 페이지 삼각함수 치환적분인데 일단 똑같아요. 자, 일단 얘는요, 합성된 놈이 여기가 원래 sin x 자리에 x 제가 갖다 꼽은 거 보이죠? 이게 합성됐습니다. 자, 그래서 합성된 놈을 t로 딱 치환한다. 됐죠? 양변 x에 대해서 미분하면 dt dx 이렇게 될 거고, dx에 대해 정리하니까 삼분의 일 dt. 자, dx를 dt로 바꾸는 과정에 도함수 역수가 곱해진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다. 자, 그래서 자, 사인에 t 삼분의 일 dt 이렇게 되는 거 맞니? 그러니까 최종적인 암산 목표는 요까지 바로 가는 게 목표입니다. 이거를 생략해버리고 바로 일로 갈 수 있는가? 그게 목표가 될 거야. 자, 그래서 삼분의 일 integral sin t dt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사인 적분하면 뭐죠? 마이너스 코사인이죠. 자, 조심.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고, 최종적으로 원상 복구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t 대신에 뭐를? 삼 엑스 플러스 이를 복구해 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다음 next 이 번을 가볼게요. 자, 삼각함수 치환인데 뭐, 뭐 별거 있나? 자, 여기도 딱 보니까요. 자, 합성된 놈이 어디입니까? 여기입니다. 합성된 놈은 도함수가 어 곱해져 있네. 오케이. 그러니까 일 플 x. 자, 일단 합성된 놈이 뭔지 눈에 안 보이면 조진다. 이거 이거 마치 합성된 놈의, 자, 일 번은요 합성된 놈이 일 차라서 치환적분을 썼고, 이 번은 합성된 놈의 도함수가 곱해져 있어서 치환적분을 쓰는 겁니다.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자, 미분적분 막 섞이니까 조심. 자, 뭡니까? 사인 미분하시면 코사인 x. 자, 그 다음에 여기는 dt dx. 자, 그래서 dx는요 코사인 x분의 일 dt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넣으시면 integral t 제곱 코사인 x 그대로 적고 dx 대신에 코사인 x분의 일 dt. 오케이. 착착 죽으니까 적분하면 삼분의 일에 t 세제곱 플러스 c. 근데 사인 t가 뭐라? 일 뿔 사인 x다. 자, 이렇게 복구해주면 끝. 심플하네. 얼마나 쉽노 맞지? 치환적분은 쉽죠. 치환적분 어렵지 않습니다. 자, 아, 이런 거 좀 까다롭죠. 세제곱 나왔습니다. 세제곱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라니까, 세제곱은 괜찮아. 근데 제곱이 나오면 걔는 뭘 써야 됩니다? 반각을 써야 돼. 세제곱은요 분리합니다. 어떻게? sin x 곱하기 sin x의 제곱으로, sin 제곱 x로. 자, 이렇게 분리하면 뭔 일이 벌어지는데, 자, 이렇게 분리하면요 sin 제곱 x를 뭘로 바꿀 수 있니? 자, 이거 여기서 치환적분 해봤자 안 되잖아. 그치? 왜? 합성되면 도함수 코, 코, x, 코사인 x 곱해진 게 아니니까 안타깝네. 자, 그래서 코사인 제곱 x라고 똑바로 쓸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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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코사인 아니고 사인 제곱 x라고 똑바로 쓰고, 자, 이 상태로 적분이 안 된다. 맞지? 왜 사인 x를 t로 치환해봤자 이놈의 도함수 곱해진 게 아니라니까. 그럼 한 번 더 변신. 사인 x 그대로 놔두고 얘 뭘로 바꿀 수 있다? 코제곱 더하기 사제곱은 일인 거 아시죠?
그래서 사제곱은 일마 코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오케이. 자, 그러면요. 자, 여기가 여기가 요게 x 대신에 x제곱 대신에 코사인 합성한 거 아니냐. 코사인의 도함수 똑같진 않잖아. 근데 비슷하잖아. 마코사인. 코사인 적분하면 마사인이니까 도함수 비스무리하게 곱해져 있죠. 아, 이거 된다. 이런 거지. 그래서 코사인 x를 뭐로? 전체가 아닙니다. 일마 코사인 제곱이 아니고 코사인 x를 t로 딱 치환하는 거죠. 자, 양변을 미분하시면 마사인 x는 자, dt dx 이렇게 될 거죠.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그럼 dx는 자, 마사인 x분의 일 dt가 됩니다. 자, 그래서 넣어주시면 자, 사인 x 그대로 쓰시고 자, 얘가요 일마 t 제곱이 되죠. 왜 코사인을 t로 치환했으니까 dx 대신에 마이너스 사인 x분의 일 dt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오케이. 깔끔하죠? 자, 그래서 정리하면 t제곱 마이너스 일 dt가 돼서 자, 삼분의 일에 t 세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c니까 자, t 대신에 다시 원상 복구해 주시면 됩니다. 누구? 코사인 x를. 자, 여기 코사인 x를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괜찮아요? 자, 세제곱 좀 주의해 주셔야겠다. 좀 어렵죠? 세제곱. 세제곱 조금 주의하셔라. 자, 혹시 밑에 뭐 볼 게 있나요? 자, 한번 쓱 보니까 아, 아. 자, 밑에는 뭐 고만고만한데 그래도 자, 요거는 그냥 가시면 됩니다. 요거 합성된 놈이 일 차잖아. 그래서 요걸 t 안에서 가시면 되고요. 자, 요거 잘 보세요. 자, 이 번은요. 자, 보세요. 누구를 미분한 게 시컨트 제곱이죠? 자, 요거는 누가 합성된지 잘 안 보인단 말이야. 근데 탄젠트 미분한 게 시컨트 제곱이죠. 얘를 합성했다라고 해서 얘를 t로 치환하시면 됩니다. 됐니? 왜? 합성된 놈의 도함수가 곱해져 있으니까. 자, 그래서 탄젠트 x를 합성된 놈을 t로 치환. 원래 x였는가 보지. 거기 대신에 갖다 꼽았는가 보지. 자, 그래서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고, 맞지? 자, 여기가 dt dx가 될 거다. x에 대해서 미분했으니까. 그럼 dx는 시컨트 제곱 x분의 일 dt 될 거니까 휙 넣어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t, 그 다음 시컨트 제곱 x 그대로 쓰시고 dx 대신에 시컨트 제곱 x분의 일 dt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촥촥 하니까 이분의 여기서부터는 적분 그냥 하세요. 뭐 별거 없죠? 음. 자, 그래서 별거 없고, 자, 요거는요, 조금, 예, 조금 보입니까? 보이십니까? 어, 코사인 세제곱 나왔다. 그대로 놔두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걸 뭐 한다? 잽니다. 코사인 x 곱하기 코사인 제곱 x로 쨘다. 자, 근데 어떻게 하라고? 코사인 제곱 x를 한 번 더 처리해봐. 저 이상 적분 안 되니까. 자, 코사인 x고 얘가요 일마 사인 제곱 x 아닙니까? 근데 요거 합차로 인수분해 되지 않냐? 코사인 x, 일 플 사인 x, 일마 사인 x. 오케이. 자, 했더니 분모가 어떻게 돼요? 싹 사라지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래서 integral 코사인 x에 일마 사인 x dx 이렇게 되죠. 자, 자 그러면 누구를 치환하시면 될까요? 아이고 아이고 뭐야 이거. 좀 지워보자. 아이고 안 지워지네. 그럼 이걸로 지웁시다. 어라락. 예. 자, 일마 sin x dx. 자, 이렇게 됐죠. 자, 이제 누구를 치환해야 될까? 자, 딱 보이죠? sin x를 치환해야 됩니다. 왜? sin x에 도함수가 곱해져 있으니까. 자, sin x를 뭐로? t로 치환하시면 양변 x에 대해 미분하면 cosine x는 dt dx가 될 거고. 자, 그럼 dx는, 자, dx 구하는 과정에 마치 dx dt로 바꾸는 과정에 도함수 역수가 이렇게 딱 곱해질 거란 말이야. 그럼 이뻐진다는 거죠. 자, 그대로 적으시면 cosine x에 일 그대로 적고 얘는 t로 막 치환했죠. 자, dx 대신에 cosine x분의 일 dt니까 착착 하니까 integral 일마 t dt. 자, 적분하니까 t t 그냥 펴놓을까? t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제곱 플러스 c죠. 거기 대신에 다시 sin x 복구시키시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되니? 자, 이겁니다. 자, 그 답지는 이걸 좀 정리해서 해놨는데 굳이 우리가 정리까지 할 필요 있겠냐라는 거야. 됐죠? 자, 그렇게 잡아주면 되고, 자, 밑에 거도 마찬가지인 게, 자, 자, 밑에 거는요. 자, 보이죠? 자, 도함수 줘놓고요. 요건 한번 풀어드릴까? 도함수 줘놓고 에프엑스 구하래. 뭐 하란 거다? 부정적분하면 되잖아요. 맞지? 에프엑스, 에프프라임 x를 뭐 하면? 잠깐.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얘가 됐으니까 도함수에서 이렇게 하니까 뭐해라? 부정적분하라는 거죠? 맞지? 도함수 줘놓고 에프엑스 구하란 말은 부정적분하라는 거니까 양변 부정적분 하시면 됩니다. 양변 부정적분 하시면 여긴 에프엑스가 될 거고, 여기가 integral 일 플러스 탄젠트. 자, 그러니까 치환적분이 항상 합성된 놈이 잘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자, 그런데 야, 잘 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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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이냐 이놈이냐 하니까 이놈 아니겠어요? 이놈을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나오잖아. 그래서 일 뿔 탄젠트 x를 t로 치환합니다. 왜? 합성되면 도함수가 곱해지니까. 양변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가 될 거고, 그럼 dt dx. 자, 오늘 좋네요. 계산 실수 별로 없네. 시컨트 제곱 x분의 일 dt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예, 갖다 때려 넣으시면 저기 integral 일 뿔 탄젠트 x, 저건 일 뿔 탄젠트 x를 뭐로 치환했다? t로 치환했잖아. 맞지? 자, t분의 시컨트 제곱 x는 그대로 쓰시고, 자, dx 대신에 시컨트 제곱 x분의 일 dt 하니까 오케이, 탁탁. 예, 그러면 아이고 길다 길어. integral t분의 일 dt. 야, t분의 일이야. 이거 적분하면 뭐야? ln 절대값 t 아닙니까? 맞죠? x분의 일 적분한 거 ln 절대값 t. 까먹지 마세요. 까먹으면 큰일 난다. 그럼 여기가 일 뿔 탄젠트 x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러면 끝. 예. 거기다가 이제 뭐 넣어라? 에프 제로가 제로란다. 에프 제로니까요. 적분상수 구하라는 거겠죠. 탄젠트 제로 제로니까 엘엔 일은 영이죠. 이게 영이니까 c가 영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c가 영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자, 에프 사분의 파이니까 이게 에프엑스거든요. 자, 사분의 파이 넣어보래. 그럼 엘엔 이 아니야? 예.
엘엔 이 답 점점점 하자 그냥 바로. 엘엔 이 사분의 파이 넣고 사분의 파이 넣으니까 엘엔 이 됐죠? 자, 그래서 삼각함수의 치환적분법까지 봤습니다. 어, 별거 없네. 그치? 자, 딴 거 그냥 계산 열라 하시면 됩니다. 너희가 지금 해야 될 거는 뭐냐면요, 필수예제 확인 체크 다 푸는 겁니다. 그냥 숙제는 필수예제 확인 체크 다 푸는 게 숙제다. 충분히 풀어보셔야 돼요.